안녕하세요. 이천문화원에서 쉬운 연극 심쿵 이천을 진행하고 있는 연극 강사 유정숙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 연기를 쉽게 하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먼저 인물의 성격과 특징을 잘 살려 캐릭터화하는 작업을 해보았는데, 오늘은 인물의 집중 탐구와 캐릭터의 변화라는 주제로 하나의 인물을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다각적 관점으로 조명할 때 캐릭터의 성격이 어떻게 변화되며 또 다양하고 흥미롭게 그려지는지 캐릭터의 변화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작업은 배우가 연기를 하는 데 있어서 등장인물에 대해 효과적인 이해와 소통, 공감을 넘어 감정이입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조금 지루하더라도 첫 번째 과정으로 우리가 그동안 보았던 드라마의 배역들 중 한 인물을 선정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연구하고 만나볼 인물은 실제 조선왕조실록에도 그녀는 아주 예뻤다라고 기록이 되었을 만큼 뛰어난 미모로 양반이 아닌 중인 출신이지만 어린 시절 나인으로 궁에 들어가 임금의 눈에 띄어 후궁이 되고 또 세자의 모후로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중전의 자리까지 올라 끝내는 정치적 희생양이 되어 사약을 받기까지 파란만장한 인생 역정을 마감했던 이쯤 되면 누군지 짐작하시겠죠? 맞습니다. 숙종임금의 애첩 장희빈. 남성 중심의 역사에서 여성으로서 이만큼 분명하고 매력 있는 캐릭터가 어, 몇이나 될까 싶을 만큼 많이 드라마와 영화 속 주인공으로 등장했으며 사랑과 미움을 넘치게 받은 그녀는 불행하게도 승자의 관점으로 쓰여진 역사적 고증을 통해 대표적인 악녀로만 그려져 온갖 패악을 서슴지 않고 궁중 암투를 벌이는 표독스럽고 악독한 이미지, 팜므파탈의 이미지, 우아하고 단아한 이미지로 연출되었으나 이천 년대로 들어서면서부터는 지적인 이미지를 부각시키고 정치적인 식견으로 현명하고 사려 깊은 인간미가 강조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캐릭터를 파헤쳐 볼까요?
네가 밤마다 거란으로 미복한 사내를 끌어들여 대궐내의 법도를 문란하게 하고도 정녕 아니라고 할 터이냐? 저 못된 년의 입에서 바른 말이 나올 때까지 몹시 치렸다. 네, 무슨 죄를 지었기에 사약을 먹으리요? 제목을 일러주시오. 제목을! 줏대 없는 상감을 은혜한 죄, 왕실의 대를 이을 왕자를 낳은 것이 정녕 죄란 말입니까? 제목을 일러주시오. 제목을! 이렇게 임금의 또 다른 후궁을 모함하는 장면 일과 사약을 받는 장면 이처럼 대표적으로 표독스럽고 악독한 장희빈의 이미지로 이 역을 맡은 배우들 역시 그러한 부분들이 강조된 캐릭터를 연기하다 보니 늘 장희빈이 등장하면 시청자와 관객들을 분노하게 만들었죠. 장차 태어날 이 아이를 위해서 판서 조사석과 동평군을 준비해 두심이 좋을 듯 하옵니다. 전하,
오냐?
전하.
무슨 언짢은 일이라도 있느냐?
아니옵니다. 전하,
어허, 어서 말해보거라.
전하.
어허, 어서 말을 하라니까.
아래옵기 황공하오나 중전마마와 숙의 김씨가 신첩을 해할 궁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양 섞인 목소리와 교태로 한 나라의 임금을 쥐락펴락하는 팜므파탈적인 이미지를 강조한 캐릭터입니다. 이런 장희빈에게 빼놓을 수 없는 단아한 부분도 있답니다.
못 보던 아이로구나. 입궐한 지 얼마나 되었느냐?
열흘 남짓 되었사옵니다.
이름은 무엇이라 하느냐?
장옥정이라 하옵니다.
허허허허, 제법 취흥이 도도하구나. 시라도 한 수 외워보거라.
어느 것이 사람이고 어느 것이 모란인지 임금의 얼굴엔 웃음이 넘친다. 이제 또 무슨 한이 있음이던가. 심양전엔 지금 봄이 무르익는다.
대사로만 전해 들어도 단아하고 다소곳한 자태가 한 송이 꽃같이 느껴질 만큼 우아하죠? 숙종임금 역시 그런 모습에 흠뻑 빠져버릴 만큼 매력적인 장희빈의 모습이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장희빈의 이미지죠. 그럼 새롭게 해석한 지적인 장희빈을 만나보겠습니다. 동이라는 드라마에선 항상 주인공이었던 장희빈이 조연으로 등장했는데 이때 그려진 장희빈의 캐릭터는 매우 지적이고 고상한 이미지로 임금이나 대신들과도 해박한 정치적 식견을 펴는 모습들이 어찌나 인상적이었고 장희빈을 연기했던 배우 이소연 씨가 음, 실제 장희빈의 모습과 가깝지 않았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이 시의 다음 구절을 말해보거라. 괜찮다. 주저 말고 말해보거라. 이 장면은 장희빈이 한낱 궁녀에게도 의견을 물어봐주는 드라마 동이의 한 장면으로 누구든 인간적으로 대하고 적극적으로 지원해주는 사려 깊은 모습을 담은 장면입니다. 다음은 정치적으로 모함을 받은 오라버니를 걱정하는 어머니에게 감정에 휘말리지 않고 이성적으로 대응하는 지적인 모습입니다. 울지 마세요, 어머니. 그런다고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오라버니는 제가 구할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일을 되돌려 놓을 것입니다. 이전에 보여줬던 장희빈의 캐릭터들은 너무나 억지스럽고 유치해서 과연 그런 캐릭터의 여인이 잠시 동안이었지만 어떻게 중전의 자리까지 오를 수 있었을지 의구심이 들었는데 이렇게 인물 분석을 해보니 장희빈은 지, 지성과 미모를 완벽하게 갖춘 여인이었을 거란 추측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인물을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연구하다 보면 하나의 인물이 열 명으로 태어날 수 있으니 정말 재미있죠? 이런 점은 특히 연극 무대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유명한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 중 하나인 햄릿은 연기하는 배우에 따라 각각 다른 캐릭터로 연출되고 있어요. 요즘은 유명 배우들의 바쁜 일정 때문에 더블 캐스팅으로 무대에 오르는 경우도 많은데 같은 역할이지만 분명 다른 캐릭터로 연기를 하고 있고 보는 재미도 크다고들 합니다. 따라서 연기를 잘하고 못하고 이전에 얼마나 인물에 대해 알고자 하며 또한 인물 주변까지 잘 이해하고 접근하고 있는지에 따라 그 인물을 새롭게 태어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